여러분들, 제가 건축을 할 때 어떤 식으로 하는지 과정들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꽤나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성 하나를 만들어 보면서 제 건축 과정들을 담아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일단 성에 사용될 지붕 모양 번들부터 만들어 볼 겁니다. 지붕을 먼저 만들어주는 이유는 지붕의 크기에 따라서 기둥의 크기가 자동적으로 결정되는데요. 기둥보단 지붕이 당연하게도 건축물의 메인을 담당하기 때문인 것도 있습니다. 기둥을 먼저 잡아버리고 지붕을 만들려고 하면은 서브가 되어야 할 기둥 크기에 맞춰서 지붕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비율도 그렇고 건축물 자체가 안 예쁘게 나올 확률이 매우 높아지겠죠. 그래서 성의 얼굴이 될 수 있는 지붕의 크기를 먼저 잡고 기둥의 크기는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지붕들을 만들어줬다면 다음으로는 성 전체적인 틀을 지붕을 배치하면서 기둥도 내린 다음에 대강대강 잡아보겠습니다. 성과 같이 이런 대규모 건축물을 만들 때에는 맨 꼭대기 좌표부터 아래로 내려가면서 건축해주는 게 좋은데요. 왜 위에서 아래로 건축을 하냐? 위에서부터 비율을 결정지어 놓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건축을 하면 아래에서 위로 건축물을 쌓아 올리는 것보다 안정적으로 비율을 맞춰나갈 수 있습니다. 예외적인 상황으로는 도면을 직접 그려놓은 상태로 시작할 때인데요. 이럴 경우에는 아래에서 위로 만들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실제 건축이 아닌 마인크래프트 건축이기 때문에 사실 도면까지 만들어 두시고 하기보단 보통은 상상력을 바탕으로 그 자리에서 바로 건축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예외적인 상황이 아니시라면 큰 건물을 만들 때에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방법은 제가 한 10년 전쯤 다양한 해외 마인크래프트 건축 커뮤니티에도 전파한 방식입니다. 그 당시에도 그렇고 지금도 이 방식으로 건축을 하는 사람들이 매우 많아서 믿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설명을 하다 보니 성 틀이 대강 잡힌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으로는 채색을 해야겠죠. 지붕이 될 금블록을 녹슨구리 블록으로, 에메랄드 블록은 뼈블록으로, 그리고 다이아몬드 블록은 매끄러운 돌 블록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색만 잡아선 밋밋함이 사라지지 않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디테일 작업을 해줄 건데요. 지붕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 대강 잡아두었던 밋밋한 지붕의 쉐입을 같은 계열의 블록인 녹슨 구리격자 블록의 텍스처를 이용하여 미세하게 차이를 두고 잡아주었고요. 그 다음으로는 계단 블록으로 한 번 더 디테일을 넣어줄 겁니다. 그리고 지붕 위쪽으로는 울타리나 철장 모루 같은 블록들로 뾰족하게 만들어줄 거고요. 조금 큰 지붕들은 소형 중형 지붕들과 다르게 지붕에 또 다른 지붕을 넣어 다른 지붕들과는 차이점을 두겠습니다. 이제 지붕은 완벽하게 마무리가 되었으니 기둥과 벽면을 꾸밀 겁니다. 일단 지붕 밑단부터 자연스럽고 깔쌈하게 한번 후려줄 건데요. 어려울 거 없이 계단 블록으로 쭉 둘러줄 겁니다. 이것저것 덕지덕지 붙여 디테일을 주는 것보단 최대한 깔끔하게 해줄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창문을 꾸며줄 겁니다. 저는 아치형으로 되어 있는 창문을 디자인해 줄 건데요. 창문의 색감은 기둥, 벽면과 비슷하면서도 다른 색깔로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창문이 완전 다른 색깔로 되어 있으면 건축물이 매우 이상하게 보이겠죠. 벽면이나 좀 큰 기둥들 쪽은 아치형 창문으로 채워 넣어주고 좀 작은 스케일의 기둥들은 길게 뻗은 아치를 넣어 대비시켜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성건축은 마무리했고요. 이제 야생월드로 가서 이 성을 놓을 만한 곳을 수색해봅니다. 평평하고 야생나무들이 없는 곳을 찾아야 해서 여긴 탈락이죠. 여기는 물이 많아서 탈락이고, 여기는 그냥 탈락이고. 아, 그래요. 바로 여기입니다. 정말 드넓은 평지에 야생나무들도 없고, 양들만 죽여놓으면 적당하겠네요. 그럼 이제 성을 복사해서 가져온 다음에 붙여넣으면 성건축은 끝이 나고요. 이 성을 주위로 간단하게 나무들만 심어주고 끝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건축 고인물인 제가 성을 만드는 과정을 한번 공유해봤는데요. 이 영상이 건축 영상이지만 사실은 이 안에서도 제가 말하는 걸 잘 들어보고 이해하시면 여러분들도 성건축하실 때 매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부탁드립니다. 제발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